술은 바쁜 우리네 인생에 있어서 동반자이자 가족이고 친구이며 배우자가 아닐까요? Hello, 다비드예요. 죄송합니다. 황긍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친구예요. 효능이 대단하죠. 바로 오가피주입니다. 이 친구로 말하자면 중국을 강타할 한국 전통주입니다. 이미 국내에서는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 거죠. 십 년 이상 된 가시오가피 뿌리만을 엄선하여 쌀로 만든 증류식 소주에 오 년 이상 숙성시킨 술입니다. 어, 그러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열어볼까요? 음, 박하향과 소나무향이 은은하게 나네요. 음, Cheers. 잠깐만, 안주. <coughs> 아, 또 촌스럽게 또 아, 빈속에 이렇게 첫 잔 드링킹 하니까 아, 저도 모르게 쏘리. 아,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은 또 아, 치즈에다가 술을 먹거든요. 아, 이게 그냥 보통 그런 슬라이스 치즈가 아니라 또 <clears throat> 이 고다 치즈인데, 음, taste good. 우리 같은 사람들 또 쉬지 않잖아요, 술. 음, 먹어야지 바로. 어? 새콤하면서도 달콤하고 꿀맛도 조금 나면서 이거 맛있다. 어우, 맛있어요. 어허. 아, 이게 이제 중국산에 비해 어, 효능이 여섯 배나 더 좋다고 합니다. 한 모금 더.
깔끔합니다. 두 번째 안주. 또 보통 햄은 또 저희가 안 먹죠. 아, 이게 <clears throat> 이름이 이게 염지된 건데 <laughs> 이게 이름이 이 슬리만이었나? 네. 햄이요, 햄, 햄, 햄. 음. 어우, 짜. 그러면 이 잔까지만 마시고 편하게 제가 자리로 안내하겠습니다. 건배. 음. 어, 좀 많이 따랐나? 이 정도 따르면 되지 않나? 어. 아니, 술이 맛있어요. 어, 내가 아까 저기서 한 두 잔 정도 먹었는데 달아. 어, 술이 달아요. 음. 이게 너무 고급주라. 아우, 나 혼자 먹기가 너무 아까워. 어, 그리고 나 이런 술 처음 봐. 아, 내가 술이 이렇게 약해졌나. 아, 그냥 정신 차려 진짜. 아, 저를 믿고 써주신 이 한비오가피주 광고주님 정말 죄송합니다. 크, 어, 진짜 이 좋은 술, 음? 진짜 내가 멋있게 뿜뿜 해줘야 되는데, 아, 이게 태생이 너무 천민이라, 아, 이런 고급 오가피주, 크, 이거 진짜. 음. 이 그 한비오가피주 내가 효능 조금 말씀드릴게. 이게 어마어마해요. 예, 이게 대충 조금 말하자면은 이게 면역력 증가, 아, 그 다음에 항산화, 항피로, 내분비 기능 조절에다가 혈압 조절, 뭐 당뇨, 뭐 해독작용, 뭐 다 좋아. 응, 진짜로. 이 진시황이 이걸 먹었어야 됐어. 어, 진짜 이거, 이거 술이 아니에요. 이거 보약이야, 보약. 음. 보약 한 첩 하겠습니다. 예. 예. 음. 아, 진짜, 어, 우리 약속하자고. 우리 요번에 이제 곧 망년회 시즌 오잖아. 나도 이거 한비오가피주 한 병이면 끝나. 어? 다들 이걸 통일해. 음. 짠.
술을 마시는데 기분 좋은 취함이 올라온다. 진짜 진짜 산뜻한 취기라고 해야 되나? 오랜만에 기분 좋게 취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마시고 전 여자친구한테 전화한다. 야, 이거 못 말린다 이거. 아... 여보세요?